가장 안전한 캠핑난로 사용법 여섯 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오래된 등유는 그을음을 발생시킬 수 있으니 폐기시켜주고 새로운 등유를 받아주세요. 삼십 분 전에 주유를 해줘야 심지가 충분히 적셔져서 그을음이 생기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등유난로 밑에 이 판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판이 등유난로 사이에 공기 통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꼭 이 판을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. 네 번째, 불을 붙이기 전에 이 심지가 반듯하게 자리를 잡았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불을 붙였을 때 그을음이 생기지 않고 등유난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캠퍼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환기에 대한 부분인데요. 텐트 안에 ventilation을 열어주셔도 되고 텐트 밑에 입구 쪽을 좀 열어주셔도 되는데 그 열어두시는 공간의 크기가 주먹 하나 정도만 들어갈 수 있게 열어주시면 일산화탄소 중독 없이 안전하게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등유난로를 쓸 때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요. 이 경보기에도 시중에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지만 제가 추천하는 경보기는 C타입으로 간단하게 충전할 수 있고 그리고 엘시디 패널이 있어서 일산화탄소 수치를 체크할 수 있는 경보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